평안하십니까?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 가난과 질병과 외세의 침략으로 처절한 고난을 계속 계속 이어가던 조선, 그 조선 땅 제물포항에 두 사람 벽안의 미국 선교사가 들어오므로 우리 민족의 구원과 생명의 역사를 안겨주었습니다. 새로운 희망의 빛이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도 다 알다시피 그 두 사람은 언더우드 선교사와 아펜젤러 선교사입니다. 이어서 곧 우리나라의 근대사를 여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죠. 이렇게 기독교가 한반도에 들어오므로 한성을 중심으로 근대식 병원과 이제 학당들이 세워지게 되었고, 또 문명의 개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곳곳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서 복음과 빵을 함께 전하며 학교와 병원을 세우는 아주 진일보된 선교사들의 그 헌신적인 땀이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척박한 그 조선의 영혼을 구하는 새로운 민족사와 교회사가 시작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한성, 지금의 서울, 당신 한성이었죠. 삼남 지역, 한성, 서울과 삼남 지역에 선교사의 활동이 한정되어 있을 때 과감하게 평양으로 들어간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최초로 이북 지역에 널다리골 교회를 세우고 그 후 세계의 숭실학당과 또 이 땅의 최초의 신학교인 평양신학교, 현재 장로회 신학대학의 이제 본교죠. 바로 제가 그 신학대학을 나온 겁니다. 바로 한국교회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위대한 선교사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입니다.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의 평전이 나왔어요. 언더우드 선교사와 아펜젤러 선교사는 이 교회 안 다니는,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알아요. 예, 그만큼 많이 알려진 분이죠. 왜냐하면 연세대학교와 이화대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얼마나 많아요. 또 기독교 미션 스쿨을 나온 분들은 다 들어봤어요. 이 아펜젤러 목사님과 선교사와 우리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런데 정작 한국교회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우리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은 잘 모르고 지내더라고요. 그 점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이제 이분에 대하여 저와 신학교를 같이 다닌 동기동창 박성배 박사가 한국교회 아버지란 제목으로 사무엘 마펫 평전을 강석진 선교사님과 함께 공저로 이 세상에 내놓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 이걸 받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또 제가 지금부터 하는 내용이 이제 이 책 발간사를 쓴 사람으로 <laughs> 발간사 내용이 되기도 합니다. 한국교회 하면 언더우드와 아펜슬러로 통하는데요. 그 이전에 토마스 선교사님과 알렌 선교사님, 스크랜튼 선교사님, 뭐 여러 선교사님들의 헌신적인 그런 노력이 있어서 조선의 닫혀진 문이 열렸고요. 또 그것이 불씨가 되어서 지방 선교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각 선교사들마다 그들의 고유한 역할과 또 열정적인 사역이 있어서 그 이후에 들어온 사무엘 마펫에게도 아주 동력과 불꽃으로 작용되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요, 마펫 선교사님은 이북 지역의 선교지를 그 특유의 도전 정신과 개척 정신으로 평양을 거점으로 한 이제 그야말로 바울 사도 같은 희생과 열정이 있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복음만을 전해야겠다는 아주 초인적인 헌신으로 일관했습니다. 그 당시 평양에서 벌어진 두 번의 청일전쟁, 러일전쟁, 여러분 다 아시죠? 역병과 또 평양 감사의 핍박과 일부 주민들의 거센 반발, 그 가운데에서 사역을 한 겁니다. 그 당시에도 전염병이 돌았고요. 그리고 청일전쟁, 러일전쟁의 그 후유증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평양 도성을, 그러나 그는 짧은 시일 내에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별명을 얻을 만큼 바꿔놓았어요. 그가 세운 평양신학교, 저희 모교입니다. 현 장로회 신학대학교. 저희 신학대학교뿐만 아니라 교단이 다른 합동 측의 총신대학교도 평양신학교를 모교로 여기고 있죠. 장로교는 바로 그렇게 시작된 겁니다.
한국 교회사 사역자들의 모판이 된 거죠. 모판. 예, 모원이 된 거예요. 오늘의 한국교회 뿌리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되기까지 이북 지역의 각 고을마다 그의 열정적인 복음의 외침, 조선인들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열정, 완악한 심령들과 척박한 민초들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거듭나게 했습니다. 이는 그의 4년 동안에 약 10만 킬로의 그 도보전도 여행의 땀의 결실이기도 했습니다. 예, 우리 마펫 선교사님의 눈물과 땀을 정말 읽다 보면 가슴이 뜨거워져요. 저는 이렇게 책으로 나오기 전에 두 번 읽었는데요. 정말 엄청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열정의 화신 그 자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마펫 선교사님은 여러분 정말 20세기 세계 교회사에서 가장 위대한 선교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우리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 26살에 1890년이죠. 미국 북장로교회 선교의 파송으로 내한하신 겁니다. 네. 하여간 뭐 여기 평전을 꼭 한번 여러분이 읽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좀 소개하고 있는데요. 한국 교회에 미친 영향은 너무도 지대해서 해방 이전에 이북 지역에 약 3천여 개의 교회와 또 약 25만 명의 기독교인을 남겼으니까, 네, 분단된 이후에 또 이남의 5만여 개의 그 결실에는 바로 우리 마펫 선교사님이 120년 전에 세운 평양 신학교가 모태가 되었다. 이건 아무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그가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빛나는 그 신앙의 위대한 인물의 반열에 두어도 결코 부족함이 없는 일이다 이 말이죠. 그의 희생적인 하나의 밀알이 된 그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같은 방대한 사역을 제대로 체계적으로 편집하고 정리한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작업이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저의 동기동창 박성배 박사와 또 동서양 선교 역사를 두루 통달한 강석진 선교사님, 이 두 분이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제가 곁에서 봤어요. 마펫 선교사님의 사역과 생애와 사상을 정리하는 모습, 온 힘을 다 기울이더라고요.
지금 한국교회사의 뿌리와 또 오늘날 한국교회의 선교국으로 이제 급부상한 이 결실과 함께 21세기 한국교회가 돌아보고 내다보며 해야 할 일들, 가야 할 길까지 분명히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교회 미래를 걱정하는 성도들이라면 꼭 읽어야 할 필독서라고 생각합니다. 킹덤 북스가 마련했습니다. 이 킹덤 북스는 교단이 합동 측 배경인 교회 목사님이시더라고요. 이번 교회야말로 장로교회 통합과 합동이 이 마펫 선교사님, 한국교회 아버지를 통해서 화해하고 일치되는 역사가 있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인구의 약 20% 이상이 기독교인이 된 오늘 교회의 위기가 지금 위기 상황이 되었다고 지금 어려워하고 있는 이때에 마펫 선교사님의 이 뛰어난 선교 정책이 선교학적으로 또한 인문학적으로 얼마나 잘 서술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이 평전을 읽어보시고 소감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평신도나 신학생과 교육자들에게 정말 너무도 좋은 자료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이 들어서 추천합니다. 그래서 발간사를 썼습니다. 제가 직접 썼습니다. 이번에 발간된 이 저서는 침체되어 있는 오늘의 우리 한국 교회에게 교회사적 사명이 무엇인지를 잘 시사해주고 있고 또 선교의 도전 정신을 다시금 뜨겁게 일깨워주면서 갈수록 개인주의 되고 물질주의의 홍수에 떠밀려 세속화되어가는 한국교회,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의 본질을 묻고 또 드러내주는 귀한 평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목회자와 선교사의 성경적 정체성이 과연 무엇인가, 정신이 번쩍 나도록 각성시켜 줄 것입니다. 특히요, 이 본저서는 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한국교회가 한반도의 평화적인 통일을 위해서 저 북녘 땅에 무너진 교회와 학교와 병원 등을 재건하며 지역사회에 소금과 빛이 되는 커뮤니티 홀을 설립하는 그런 섬김, 그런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시대적인 사명을 일깨워 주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깨닫고 참 부족한 사람은 서울 청량리에 여기 빈민선교를 시작하여 벌써 30년 세월이 지났습니다.
1988년 겨울부터 시작했으니까요. 빈민 사역을 시작한 이 토종 NGO가 되었어요. 30년이 흐르면서 어느덧 다일 공동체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꼭 10나라에 지부를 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까지 포함하면 11나라, 지금 21개 분원이 NGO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INGO, International NGO가 되어서 지금 각 나라 지역마다 교회도 세워지게 되었고, 또 교회가 할 수 없는 일을 NGO의 이름으로 지금 복음과 빵을 함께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140년 전 이 땅에 복음을 전해준 선교사님들 덕분입니다. 그 복음의 빛을 갚기 위해 저희는 미국에도 애틀란타에 미주다일 공동체 본부를 세웠고요. 뉴저지와 시카고에 지부가 세워져서 지역의 어려운 사람들 또 소수민족들에게 이 복음과 빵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주다일 공동체는 중남미 첫 번째 나라로 과테말라를 정해서 과테말라 다일 공동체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중국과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 네팔, 그리고 아프리카인 탄자니아와 우간다와 이 두 나라의 지부와 분원이 세워지게 되어서 나사렛 예수의 영성생활, 또 예전의 갱신으로 성사생활, 일하며 기도하는 공동생활, 나눔과 섬김의 봉사생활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캐나다, 이 두 나라에 사시는 우리 교민들이 참 감사하게도 다일 공동체와 손을 잡고 중남미에도 이 다일 공동체 정신으로 살아가는 그런 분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그 미국에 계신 목회자들과 평신도들이 뜻이 모아져 가지고 바로 지난해 성탄절에 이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코로나의 그 고통 속에서, 그러니 더더욱 그곳에 가겠다고 과테말라 치말테망고라고 하는 빈민촌에서 다일 공동체가 시작되었습니다. 마펫 선교사님의 첫 번째 사명 실현지 평양에서 오늘의 저 광나루에 있는 장로회 신학대학교에 이르기까지 길선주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이기풍 선교사님, 한경직 목사님 등 우리 한국교회가 자랑하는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인물들, 여러분 119년이 흐른 지금이요, 그가 뿌린 씨앗은 다일 공동체뿐만 아니라 수천 수만의 장신 후학들, 총신 후학들을 통해 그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다일 공동체는 아시아와 아프리카와 북미와 남미로 확산되는 나눔과 섬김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지만, 이제 전 세계 나라 중 유일한 분단 국가, 대한민국의 모온을 둔 우리 다일 공동체는 북한의 저 북녘 땅에 다일 공동체를 세울 날을 정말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있습니다. 북한에 고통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거기에도 무료급식소 밥퍼가 있고 무료 병원 다일천사병원, 그리고 꿈퍼의 교육기관이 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번에 발간되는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의 영성과 복음 정신을 따라서 우리 북녘 땅의 헐벗은 동포들에게도 우리 이 복음을 전하고 또 함께 빵을 나누는 밥 피스메이커 운동으로 제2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렸던 우리 평양이 다시 회복되고 치유되는 귀하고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느 민족, 어느 누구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역사 앞에서 결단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 한국교회가 바로 이 시점에 서 있다고 봅니다. 교회가 교회답게 갱신되길 원하는 목소리가 이젠 하늘에 사무쳤습니다. 초창기 선구자 역할을 감당하며 우리 민족의 선두에 서서 갈 방향을 제시할 것인가, 아니면 계속 이렇게 추락하다가 몰락하고 말 것인가? 진지한 물음과 결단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한국교회 아버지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 우리 한국교회 경건과 학문을 연마하는 모든 신학생들과 목회자들은 필히 필히 읽었으면 할 필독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장신과 총신의 뿌리, 최초의 신학교 평양신학교를 세운 설립자 우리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의 신학과 사상과 생애를 모르고 그저 현대 신학만 공부하는 건요, 자기 정체성도 모르고 정체불명의 신학 사조만 따르는 어리석은 길이 돼버리고 맙니다. 총신과 장신 최초의 신학교 파운더의 이 평전, 이 평전이 출간되기까지 여러 날 울면서 기도하고 정과 성을 다 쏟은 교육 두 필자에게 그 노고에 다시 한번 심심한 치하와 신뢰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